어, 지금부터 한 오십 년 전에 어, 경북 점촌에서 살던 그 임씨라는 그, 어, 여자분이 있었습니다. 사는데 이분이 어, 기관지가 상당히 이 좋지 않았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그 뒤에 이제 예, 산에 그 절에서 기도를 하는데 자꾸 이제 지장보살, 지장보살, 지장보살 하는 기도를 하라 하는데 아무리 해도 뭐 십 년을 해도 기관지 그 예, 목에 이제 기관지 천식이 안 났으니까 아이고 뭐 때려쳐 아프지 하고 이런 생각을 하고 이랬습니다. 근데 이제 이분이 하면은 이제 응급실에서, 어, 응급실에 아니고 집에서 갑자기 목이 막히가 졸도를 해버려 가지고 응급실에 실려가서, 어, 응급처치를 했는데 죽어버렸어요. 죽었는데 이 양반이 이제 영혼이 이제 그 저승의 사자들이 와가지고 가자 하면 막 그 저 대고 그 따라간, 따라갔대요. 따라가니까 또 이제 남자 여자를 또 저, 저 또 이제 그 옆 동네에 남자 여자를 또 끌고 이제 가는데 어디 갔느냐 하면은, 어, 이 그 이분의 그 저 여동생이 또 그 경북 김천에서 사는데 그 이제 여동생 집으로 데려가더래요. 그래가지고 이제 데려가가지고 하는 말이, 예, 여 계집에 들어가라 하더라네요. 계집에 여 들어가라 하더래요. 새 딸 여 들어가라 하는데, 그러니까 이제 이, 예, 이 보살이, 임씨라는 보살이 지장보살, 지장보살, 지장보살 하면 이제 들어가려고 이제 속으로 지장보살, 지장보살, 지장보살 하면서, 아, 그 하면서 이제 들어가는데, 아이, 그, 저, 저승사자가 나오라 해가지고, 응? 나오라 해가지고 이제 다보, 이제 니는 안 들어가도 된다 하고 둘은 걷어가 보고 안 들어간다 하고 이제 나와가지고 이제 그래 거기서, 예, 이제 병원으로 다시 죽는 영안실에 이제 탁 돌아오니까 막 사람들이 막 촛불도 켜놓고 막 곡소리도 하고 막 이래 있길래 기침하면서 이거 와하노 싶으니까 가만히 있으니까 자기 시체, 자기 몸이 그 이제 영안실에 떡 누워 있는 걸 보고 아하 내가 죽었구나 하면서 발로 들고 차니까, 시체를 들고 차니까 그 순간에 그 이 이제 이 임씨라 하는 여자의 영혼이 시체한테 들어가지고 기침하면서 벌떡 일어나니까 사람들이 막 전부 놀래가지고 막 놀래가지고 이, 그래 이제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된 기고 하니까, 아, 아, 그래서 이제 그래서 죽었다가 이제 며칠 만에 살아나니까 장례도 안 하고 다시 이제 집에 돌아와서 가만히 생각하니까 이상하더래요. 그래가 여동생 집으로 또 찾아갔대요. 가가 너희 집에 혹시 무슨 일 없나 하니까 며칠 전에 이제 개가 이제 세 마리를 낳는데 암놈 쑥놈이 나고 한 마리는 낳자마자 죽어버렸다 하는 거야. 그 순간부터 아하, 자기 그 그때 그 남자 여, 여자는 그 이제 자기 그 여동생 집에 개로 들어가고 자기는 거기서 지장보살 찾는 그런 영험으로 어 <clears throat> 그래 그만뒀다, 살아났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. 하면은 옛날에 지금부터 한 사, 삼십 년 됐는데 그때 어떤 스님이 저한테 와가, 스님요, 나는 중질한 지가 벌써 삼십 년이 됐는데 절도 하나도 없고 내 소원이 절 하나 있는 게, 절 하나 가지는 게 소원입니다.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? 그럼 묻길래, 그러면 하루에 스님 지장보살을 만 번씩 백 일을 하라 했어요. 근데 여러분들도 지장보살, 지장보살을 하루에 만 번 하면은 시간 많이 걸립니다. 거기에 지장보살, 지장보살, 지장보살 해도 만 번 한다 하면은 적어도 뭐 하루에 만 번 같으면은 뭐 한 일곱, 여덟 시간 걸릴 거예요. 만 번 하는데. 그걸 그냥 지장보살, 지장보살, 지장보살 하는 게 아니고 지장보살, 지장보살, 천주 가지고 돌리는 거를 지장보살, 지장보살, 어? 그렇게 하면은 한 일곱, 여덟 시간 걸릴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사람이 반신반의 하면서 내 말을 그래도 믿지받던 본전이니까 정신 집중해가 아, 기도를 한번 해보세요. 하니까 이분이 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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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말 듣고 이제 앉아가 우리 뭐 법당에 가서 천수경 예불을 올리도 뭐 한 시간 정도 걸리는데, 그래 이분이 내 말 듣고 지장보살, 지장보살, 지장보살 밥 먹으면 저 부엌에서 불 떼면서도 그때 당시에는 불 떼, 지금같이 뭐 전기가 있고 뭐 전기로 이래 하는 게 아니고, 그래요. 지장, 뭐 지금은 뭐 전기가 뭐 시골까지 다 들어가고 했지만은, 그래 지장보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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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장보살 하니까 그래가 이제 하루에 만 번씩 한 칠십 일쯤 해가 이제 어디 갔나 하면은 경상북도 용암군, 용암군, 아, 용암군의 그 성주군 용암면에 그 칠성리, 칠성리라 한 동네에 거기 절이 하나 있어요. 거기 갔습니다. 이 스님이 가가, 가니까 여스님이, 여자 스님이 이제 아파가지고 누워가지고 있는 걸 보고, 아, 이 스님이 그럼 여기서 기도 좀 합시다 하니까 그 여스님이, 아이고 스님이 우리는 스님을 모실 그런 그 형편이 못 됩니다 하니까 내 밥은 내가 해 먹을 테니까 좀 있읍시다. 걔가 이 스님이 그, 그 여자 스님을 갖다가 아픈 스님을 일 년을 동안 거기서 밥도 해드리고 이래 좀 방도 닦아주고 해서 이 비구 스님이. 그래가 이 할머니 스님이 그 죽으면서 이 절을 갖다가 이 비구 스님에게 넘겨줬습니다. 그래가지고 하면은 내가 저, 저 대구에서 그 동화사에서 이제 우리 행사하는데 한번 가서 만났는데, 스님, 스님은 저하고 내 오늘 가지 말고 저하고 좀 이야기 좀 합시다. 그러고 왜 그러냐 그러니까 스님 때문에 기도 지장보살 만 번 해가지고 만 번씩 백 일 해가지고 성주군의 용암면에 내가 절을 하나 가지, 갖게 됐습니다. 절은 크지도 않지만은 한 삼백 평 정도 되는, 어, 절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스님 덕, 덕에 나는 이제 절을 하나 가지고 편하게 삽니다 하면서, 어, 그 뒤에 이제 절을 저한테 이제 뭐 봉투를 하나 주더라고요. 이 웬 돈이냐 하니까, 아, 그래도 내가 스님한테 전하고 싶다라고, 어, 그래 한 일이 있습니다. 이처럼, 어, 업, 업장이 두터운 사람들은 지장보살을 열심히 찾는 것은 지장보살 자신이 현신으로 나타나가지고, 어, 여러분들의 운명을 바꿔주는 것이 아니고 내 몸속에, 내 마음속에, 내 머릿속에 산란하게 퍼져 있는 그러한 그 분산된 마음을 한 곳으로 집중해 가지고 그저 화두를 하든지 시심마 마상금 뜰 앞에 잣나무 하든지 지장보살을 찾든지 관세음보살을 찾든지 뭐든지 찾아도, 어, 다 이루어, 그, 이루어집니다. 그러니까, 어, 여러분들도, 어, 지장보살 찾는 그 자체가 미신이라 생각하지 말고, 어, 내 정신 집중을 하나로 모으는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서, 어, 한번 열심히 기도해 보는 습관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.